자, 이번 영상에서는 연속 확률 변수와 확률 밀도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언급해왔던 확률 변수 있잖아요. 확률 변수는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눠져요. 하나는 자, 이산확률 변수. 앞에서 했던 거죠. 이산확률 변수. 또 다른 하나는 오늘 배우게 될 연속 확률 변수가 있습니다. 확률 변수. 자, 먼저 이산확률 변수. 이거 뭐 앞에서 이미 했었지만은 다시 한번 짚어보면은 이 확률 변수가 가지는 값이 유한개거나 무한개라고 하더라도 자연수처럼 셀 수 있으면 자, 그 확률 변수를 이산확률 변수라고 했죠. 근데 요 이산확률 변수의 이산이라는 뜻이 뭔지 아십니까? 요 이산이라는 말은요, 이산 가지고 할 때 그 이산하고 같은 뜻이에요. 즉 서로 이렇게 떨어져 있다는 뜻이거든요. 요 이산이라는 거는. 그래서 요 이산확률 변수는 수하고 수 사이가 띄엄띄엄 이렇게 떨어져 있어가지고 셀 수 있는 값을 갖는 확률 변수라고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근데 수하고 수 사이가 띄엄띄엄 떨어져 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자, 이산확률 변수 가질 수 있는 값들을 몇 좀 써볼게요. 1, 2, 3. 뭐 이런 애들 이산확률 변수 가질 수 있는 값들이죠. 근데 우리는 당연하게 1 다음에 2가 오는 게 당연하고 2 다음에 3이 온다는 걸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사실은 아니에요. 1하고 2 사이에는 정말 무한개의 수가 있어요. 한번 해볼까요? 1하고 2 사이에 있는 숫자도 1.1 있죠. 1.11, 1.111, 아이고 1.1111, 1.11111, 어우. 자, 이런 식으로 쓰다 보면, 이런 식으로 계속 쓸 수 있거든요. 자, 그 얘기인즉슨, 자, 뭐예요? 1하고 2 사이는요, 엄청나게 많은 숫자들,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이 많은 숫자들이 요 안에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근데 1 다음에 2 이렇게 썼다는 얘기는 사실 1하고 2 사이에 있는 이 엄청나게 많은 숫자들을 모두 생략하고 1 다음에 이렇게 쓰신 거예요. 이런 걸 이제 수하고 사이가 이제 띄엄띄엄 떨어져 있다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그냥 이산확률 변수는요, 그냥 복잡하게 생각할 수 없이 어떤 확률 변수가 가지는 값이 셀 수 있다, 셀 수 있다, 요 세는 게 가능하다. 그러면은 그 확률 변수를 자, 이산확률 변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산확률 변수가 가질 수 있는 뭐 값들, 뭐 대표적인 예를 들어 보면은 주사위의 눈의 수가 있죠. 자, 1, 2, 3, 4, 5 다 뭐 세는 게 가능하고, 아니면 뭐 앞면이 나온 뭐 동전의 개수, 막 이런 것들은 자, 이산확률 변수가 가질 수 있는 뭐 대표적인 값이라고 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이산확률 변수에서 그 함수는 뭐였죠? 확률 함수는 확률 질량 함수가 있었죠. 확률 질량 함수. 자, 여기까지가 이제 앞에서 배웠던 내용이고, 자, 오늘 하게 될 연속 확률 변수는 무엇이냐? 자, 연속 확률 변수는요, 어떤 범위에 속하는 모든 실수의 값을 가질 수 있는 확률 변수를 연속 확률 변수라고 해요. 자, 뭐 처음 배우기도 하고 좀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쓸게요. 어떤 범위에 속하는 자, 모든 실수의 값을 가질 수 있는 확률 변수. 이 확률 변수를 연속 확률 변수라고 해요. 자, 이렇게 얘기하면 잘 모르겠죠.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이거 좀 지울게요. 지워보니까.
자, 우리가 버스를 기다리기 시작해봅시다. 버스가 그 3시에서 3시 10분 사이 언젠가 온다고 쳐요. 그리고 우리가 버스를 딱 3시부터 기다린다고 해보자고요. 그리고 버스를 기다리는 시간을 자, x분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이 버스를 기다리는 시간 x는요, 어때요? 3시에, 버스가 3시에서 3시 10분 사이에 오니까 0 이상 10 이하의 모든 실수의 값을 가질 수 있죠. 이거 이해돼요? 뭐 이를테면 이런 거죠. 뭐 우리 1분을 기다렸다. 그러면 x가 가질 수 있는 값은 1이고, 5분을 기다렸다. x가 가질 수 있는 값은 5분이고, 또 x는 또 분을 나타내는 수니까 뭐 0.5분, 0.1분, 7.3분 뭐 이런 것들도 가능하겠죠. 자, 이렇게 x는요, 0 이상 10 이하에 속하는 모든 실수의 값을 가질 수 있고요. 자, 이럴 때 요 x를 뭐라고 하느냐? 연속 확률 변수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연속 확률 변수의 정의는 어떤 범위에 속하는 모든 실수의 값을 가질 수 있는 확률 변수다 라고 이제 정의를 내리는 거고. 근데 이 연속 확률 변수가 가질 수 있는 값들에 대해서 좀 더 좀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연속 확률 변수가 가질 수 있는 값들은요, 무수히 많은 수들이 연속적으로 존재한다는 거. 무수히 많은 수들이 연속적으로 존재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이걸 예를 들어 볼까요? 좀 위에다 쓸게요, 좀. 자, 0 다음에 뭘까요? 1인가요? 아닌데요. 0하고 1 사이에 0.5 있죠. 그럼 0하고 0.5 사이에 또 0.1이라는 수가 있죠. 그럼 0 다음에 0.1인가? 아니죠. 0하고 0 다음에 0하고 0.1 사이에 0.01이 있고, 또 0하고 0.01 사이에 0.001이 있고. 아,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하는 게 가능하죠. 자, 이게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요. 연속 확률 변수가 갖는 값은요. 갖는 값은 무수히 많은 수들이 그 연속적으로 존재한다는 것을 나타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 쓸 수 있다라는 거는. 자, 그리고 또 순서대로 쓰는 게 순서대로 세는 게 불가능하다. 세는 것이 불가능하다. 자, 왜 그럴까? 자, 연속 확률 변수가 가질 수 있는 값은 왜 순서대로 세는 것이 불가능할까요? 자, 0, 이거 한번 세는 거 한번 도전해 봅시다. 0 다음에 뭐예요? 0.01인가요? 아닌데요. 0.000001이 있잖아요. 그러면 0 다음에 0.0001인가? 아니죠? 이거보다 더 가까운 애들 있죠. 0.00001. 또 그거보다 더 가까운 수가 있죠. 0.0001. 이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되니까 여기 있는 수들요. 여기 있는 수들 순서대로 세는 게 불가능한 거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요. 뭐 시간뿐만 아니라, 예로 든 시간뿐만 아니라, 뭐 키라든지 이 몸무게 같은 경우도, 몸무게 같은 것도 연속 확률 변수가 가질 수 있는 값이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아니, 뭐 키하고 몸무게가 무슨 그 뭐 연속 확률 변수냐. 뭐 키를 예를 들어 보면 150, 뭐 160, 뭐 170, 뭐 180 이렇게 딱딱 나타낼 수 있는데, 이거 이상확률 변수 갖는 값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자, 요거 170에서 180 사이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요 170에서 180 사이에 그 키를 나타내는 수는요, 뭐 170.1도 있을 수 있고, 뭐 170.11, 뭐 170.111, 뭐 170.11111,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나타나는 게 가능하죠. 즉 그 170에서 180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수들이 연속적으로 존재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뭐 몸무게도 그게 마찬가지고. 따라서 키나 이 몸무게 같은 것도요. 몸무게 같은 그 값을 갖는 그 확률 변수가 있다고 하면요. 그거는 이제 연속 확률 변수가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저기 이상확률 변수에서 확률 함수는 확률 질량 함수였죠. 근데 연속 확률 변수에서의 그 확률 함수는요, 그걸 뭐라고 부르냐면 확률 밀도 함수라고 부릅니다. 확률 밀도 함수. 그래서 이제는 이제 확률 밀도 함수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볼게요. 자, 그러면은 확률 밀도 함수가 무엇일까요? 확률 밀도 함수. 그러니까 닫힌 구간 알파 베타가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연속 확률 변수 x가 요 닫힌 구간 알파 베타에 속하는 모든 실수들을 가질 수 있고, 그 다음에 함수 fx가 요 똑같은 구간, 똑같은 그 닫힌 구간 알파 베타에서 정의됐다고 칩시다. 그러면요, 요 fx가, 요 함수 fx가 어떤 세 가지 조건을 만족시키면 요 fx는 확률 밀도 함수가 됩니다. 자, 먼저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확률 밀도 함수. 자, 이 그림을 보시면은 요 알파 이상 베타 이하인 요 범위 내에서 함수의 그래프가 x축 위쪽을 지나가죠. 자, 이거는 어떻게 해석할 수 있습니까? 요 범위 내에서 요 함수의 함수값이 0 이상이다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 함수 fx가 확률 밀도 함수가 되는 첫 번째 조건은 fx, 요 함수값이 0 이상이다. 어느 구간에서 x가 알파 이상 베타인 요 구간에서 0 이상이어야 된다는 거고, 자, 두 번째는 요 함수 f 얘를 y는 fx 그래프라고 했을 때 요 함수 fx, 이 함수 fx랑 그 다음에 x는 알파, x는 베타, x축으로 둘러싸인 이 부분의 넓이 있죠. 요 부분의 넓이가 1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조건은 넓이가, 요 부분의 넓이가 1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조건은 뭐냐면요, 확률변수 x가 a 이상 b 이하일 요 확률이요. 확률은 뭐랑 똑같아야 되냐면은 이 그림에서 여기 보이시죠? 요 함수 fx랑 x축, 그 다음에 x는 a, x는 b로 둘러싼 요 부분, 좀 색깔로 좀 표시를 할게요. 자, 요 부분이죠. 요 부분의 넓이랑 요 확률이랑 같아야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자, fx가 0 이상이고 요 구간에서 그 다음에 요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1이고 그 다음에 확률 x가 a 이상 b 이하일 이 확률이 요 부분의 넓이 있죠. 요 부분의 넓이랑 같다라는 요 조건, 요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면요, 요 함수 fx를 이제 확률 밀도 함수라고 부르게 되는 거죠. 확률 밀도 함수. 자, 그러면 이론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